헬닥의 지식에 빠질 시간, 헬닥 지식인 송원장입니다. 오늘 질문은요, 임플란트를 하려고 상담을 받으니까 뼈 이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뼈를 쓰는 건가요? 안전한가요? 치과 영역에서 뭐 임플란트를 할 때 외에도 어떤 뼈 이식을 한다 이런 경우는 종종 있어요. 특히나 임플란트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우리가 이식을 하는 뼈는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자가골, 동종골, 이종골, 합성골 이렇게 네 가지거든요. 첫째로 자가골은 말 그대로 내 뼈라는 거예요. 내 몸의 어딘가에 있는 뼈를 쓴다. 그러면 어디서 뼈를 떼느냐? 뼈 이식을 할 때 내 몸에서 떼기 위한 좋은 장소들이 따로 있어요. 우리가 흔히 임플란트를 할 때는 임플란트를 하는 부위, 임플란트 하려면 구멍을 뚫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생기는 뼈의 절편들, 파편들, 그런 걸 쓰는 것도 있고, 아니면 턱뼈, 그래서 다른 곳에서 이렇게 떼우는 것도 있고, 정 많이 필요하다, 뭐 재건술 같은 데 필요한 뼈다 하면은 뭐 갈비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대퇴부의 뼈, 이런 걸 쓰는 경우도 있어요. 본인의 뼈기 때문에 어떤 면역 이상 반응에서도 굉장히 안전하고, 그리고 골 형성 능력, 치유 능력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어딘가에서 또 떼내야 하기 때문에 그쪽에 통증이라든가 상처 이런 것들이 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동종골은 같은 종, 즉 사람에게서 채취한 뼈라는 얘기예요. 사람이라고 하면은 내가 아닌 타인의 뼈라는 얘기고요. 유전적으로는 동일한 종의 뼈기 때문에 면역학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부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은 조금은 있죠. 그래서 동종골, 후에 얘기할 이종골에 대해서는 동결, 건조, 탈회 같은 굉장히 특수한 처리를 해서 면역학적인 거부 반응을 줄인 다음에 쓰는 게 원칙입니다. 아무래도 이종골이나 합성골에 비해서는 치유 능력 혹은 골생성 유도 능력이 조금은 더 뛰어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로는 이종골, 이종, 다른 종이라는 거거든요. 즉 다른 동물의 뼈에서 채취를 하는 걸 얘기하고, 주로 많이 쓰는 것들이 이제 소, 돼지, 말 이런 것들을 많이 써요. 유전적으로 인간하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흡사한 동물들, 그러면서 구하기가 너무 어렵지 않은 그런 동물들. 골 형성 혹은 골 형성 유도 능력이 아무래도 자가골이나 동종골보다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구하기도 쉽고 단가도 아주 높지는 않아서 비교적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합성골, 수산화 인회석이나 인산화 칼슘 뭐 이런 재료를 합성해서 뼈를 대체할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엄밀히 얘기하면 뼈를 대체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뼈가 잘 생성될 수 있도록 그 공간을 유지를 시켜주는 목적이 강한 그런 재료죠. 그래서 앞으로는 재료가 더 발전하면 뼈의 형성을 유도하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높아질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다른 종류의 재료들에 비해서는 뼈 형성 능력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고, 다만 싸게 구할 수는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치과적인 치료에서는 임플란트와 같은 수술에서는 이종골 혹은 동종골을 많이 쓰는 편이고, 필요에 따라서 자가골 채취를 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건강을 구독하세요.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헬닥 사이트에 남겨주세요. 정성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닥 지식인 송원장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